어, 시공 출제 유형에 대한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는데, 이 시공만큼 다양한 이런 출제 유형을 보이는 과목은 거의 없어요. 일단 문제 유형은 이게 맞는 거냐 틀린 거냐 진위형 문제가 압도적으로 많고요. 거의 다 그런 것이고, 최근에 와서 이게 많이 늘었어요. 용어의 설명이라든지 정의를 물어보는 거. 단위 공식 산정식은 거의 무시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. 근데 용어 설명이라든지 정의 이런 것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 꼭 확인을 좀 해 두시고요. 역시 콘크리트라든지 총론이라든지 또 각종 이런 그 공법의 정의를 물어보는 이런 내용들이 많이 늘어났어요. 기준이라든지 규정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계산 문제는 거의 없고요. 이런 시방서라든지 케이에스 기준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대표적인 내용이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죠. 공법의 일반사항이라든지 순서, 설치, 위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, 또 공법의 정의와 공법의 일반사항, 특징, 장단점을 물어보는 그런 부분과 또 계약이라든지 입찰에 관련된 그런 어떤 정의, 어, 내용의 정의를 물어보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. 특히 어, 입찰의 특징, 계약제도의 특징, 공법의 특징, 특징은 장단점을 물어보는 거고, 뭐 네트워크 공정표의 특징, 이 대표적인 그런 문제 유형에 해당이 되겠어요. 용어, 기준, 특징. 기타 이런 것들은 많이 나오질 않는데 장비의 종류나 기계기구 명칭, 특징, 용도, 또 최근에 와가지고 어, 대표적인 것들이 측압이 증가되느냐 감소되느냐, 또 그, 그 관계되는 요소, 어, 워커빌리티에 관계되는 요소, 또 폭력이 일어나는 어, 요소와 관련이 없는 것은, 이런 식으로 어, 다섯 개의 과목 중에서 가장 다양한 질문을 하는 과목이 바로 시공 과목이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고요. 대표적으로는 맞는 거 틀린 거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고, 용어의 정의 설명 최근에 많이 늘어나고 있다. 기준이나 규정을 물어보는 문제는 무조건 암기 사항이지만 공법의 일반 사항이라든지 특징 이런 것들은 반드시 그 공법을 이해해 주어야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복합적으로 결합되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파악을 좀 해두시길 바랍니다.
따라서 시공 과목은 시공 과목의 중요성과 그 특징을 일단 파악을 좀 해두셔야 됩니다. 우리 자격증은 일 차만 패스한다라고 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. 이 차 실기시험도 치르셔야 되는데 건축기사 및 건축산업기사 합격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키를 가지고 있는 과목이다. 건축기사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구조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요. 산업기사에서는 거의 시공 실무에 관련된 그런 내용, 공정, 어, 뭐 품질관리, 적산, 견적 이런 거 빼고 건축산업기사는 거의 백 퍼센트 관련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그 중에 오 퍼센트 정도만 기타, 어, 안전관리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건축기사나 건축산업기사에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과목이 시공이다, 이렇게 파악을 좀 해 두시고요.